인형처럼 생긴 예쁜 고양이입니다. 지금 가만히 저를 바라보고 있는데요. 그렇다고 쉽사리 제 곁에 오지도 않습니다. 그저 멍하니 제가 뭘 하는지 바라보다가, 아, 저한테 오나요? 올 것 같기도 한데 역시 저를 외면하고 뒤로 도망가고 있습니다. 그러나 제 옆엔 또 이렇게 저금통 자세를 하고 있는 예쁜 고양이가 있습니다. 정말 눈이 신비하게 생겼고 귀도 쫑긋 세운 게 너무나 예쁩니다. 이곳은 김포에 있는 한 작은 고양이 카페인데요. 정말 많은 고양이들이 나름 편안한 자세로 저희 인간들을 관찰하는 중입니다. 관찰의 대상이 인간이라는 게 참 재미있는데요. 지금은 조금 무료한 듯 그저 편안하게 바닥에 배를 대고 누워 있습니다. 웬만하면 제 품으로 와서 좀 끌어안고 있을 수 있게 해주었으면 좋겠는데요. 고양이는 그러나 틈을 절대 주지 않습니다. 나름 고양이와 함께하는 시간은 굉장히 편안하고 행복합니다. 제가 고양이의 입장이 돼서 이런저런 생각을 할 수 있는 여유도 있습니다. 가만히 이곳에 찾아온 인간들을 면밀히 관찰하고 있는 우리 예쁜 고양이. 사람이 고양이를 구경하는 건지 고양이가 사람을 구경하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요. 지금 아주 즐겁고 재미있는 장난감을 또르륵 굴려 넣어 주었는데 이 고양이는 크게 관심이 없나 봅니다. 이 장난감에 대해서 이렇게 관심이 없을 줄 몰랐는데요. 그래도 저희들이 집으로 돌아가면 아마 이 장난감을 갖고 미친 듯이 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좀 더 가까이 보면 너무나 신기하고 예쁘게 생겼습니다. 고양이와 함께 있는 시간은 정말 시간 가는 줄 모르는데요. 이러다가 날이 셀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이곳에선 저를 계속 있게 해주진 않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